놀러홍라 XtvN.
자, 화이팅!
진짜 리얼이에요?
리얼.
그냥 엄청 부담. 봐봐, 애들. 열렸는데 봐봐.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
그러게 안 누리실 것 같기도 하고.
극한 편에 출연했잖아, 지금. 극한 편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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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준비.
음악 주세요.
XTVN에서 새로 나온 프로그램이 있어요. 커버브라더스라는 프로그램이지요. 여기 있는 친구들이 모두 나와요. 언제나 재밌는 프로그램이 되고 말 거야.
안녕하세요. 아, 죄송해요. 저희가 커버브라더스라는 이제 프로그램인데요. 저희 프로그램 좀 홍보를 좀 해보려고.
봤어요.
아, 봤어요? 봤어요?
그 뭐지? 감기약 하는 거.
아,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거를 했었는데 오늘 제가 요들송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솔직히?
아니, 너무 놀랐는데.
네.
아, 진짜 좀 TV 보는 느낌?
커버브라더스 많은 사랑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달래.
쇼핑 재밌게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다행이다. 그래도 두 분이 반겨주셔서.
아,
같이 춤춰주시던데요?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오나요?
음악 주세요.
카메라가 많고 연예인이 많아서 깜짝 놀랐지요. 카메라가 많고 연예인이 많아서 깜짝 놀랐지요. 커버브라더스라는 프로그램입니다. XTV에서 새로 하는 프로그램이지요. 부디 여러분들 시청 많이 부탁드려요.
괜찮으면 살짝 따라해주세요.
비상구 인포메이션 XTV 커버브라더스 XTV 커버브라더스 아저씨 열레 이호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벤트였어요.
네.
예, 3층 오시는 분들을 위한 이벤트였어요. <laughs> 네.
요들송을 평소에 좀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나 해서 커버브라더스를 좀 홍보하고 싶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쇼핑 재밌게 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많은 분들이 행복해 하시니까 너무 보기 좋아요.
아, 그래서 아까 뭐라 비상구 하지 않았어?